장연출 리마인드 웨딩 의상이 있을까요?
네. 네. 어우, 당연히 있죠.
네.
<laughs> 웨딩드레스를 입고 촬영하시는 경우도 있고 한복 입고 촬영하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 이제 보통 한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너무 화려하지 않고 단아한 느낌의 이런 색상의 의상들을 예, 많이들 선호하시고요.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지금 살짝 안 보이지만 이렇게 포인트로 낙지발 노르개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진주, 진주나 아니면 자개 브로치 이런 것도 좀 해드리고요. 우리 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나중에 저희가 이제 띠 한번 술띠 하나 둘러서 조금 더 포인트 드리고 있고, 아니시면은 이제 뭐 디자인이나 색상에 따라서 네, 세트 느낌으로 살짝 다른 색상의 낙지발 노르개도 이렇게 한 번씩 디자인 코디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머님 의상이 어 너무 좀 색이 어 저는 좀 그러시면은 또 다른 색 의상을 코디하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어머님들 주로 좋아하시는 약간 조금 연한 빛깔의 이런 의상도 가능하시고요. 아니시면은 뭐 당일 스타일 의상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당일 스타일 의상도 같이 이렇게 매치해 드릴 수도 있고요.